그 예전에 이거 그거 아이가? 배추도사 무도사 그거 아이가? 왜 연기가 자고 있어? 아, 나 아까 전에 연기가 왜 자해서 왜만 뺐었는데 연기 자네. 와, 이거 연습 문제 아니었나? 나 왜 다 소리 지르고 있지? 아, 자꾸 아, 자꾸 왜 그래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컴퓨터 게임이랑 가격.
이거 적었어. e스포츠 대회랑 번지점프하러 갔다 캠핑하러 가가지고 그 페인트 총 싸움했던 거. 아, 저거 1화인가? 아, 여기 비읍을 똑바로 지울걸. 막 밑에 봉봉 입고 막 그런 거. 그 사람 누구였지? 뭐 머리카락 들어갔다 해놓고 뭐 가발 들고 온 사람 그 누구였지? 나 또 그런 감성이라서 잘 어울리긴 하거든요. 나 언제 불렀는데? 아, 근데 나 이날 볼링공 태어나서 처음 잡아봤었어요.
아, 진짜? 한 번도 안 가봤어?
근데 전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가봤었어요. 그래도 재밌었어요. 네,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블루베리 스무디 뭐라고 하냐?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대구아가.
대구합니다.
엄마의 레시피 한번 얘기해 주이소봐.
어묵집 가면은 꼬지 끼워주잖아요.
꼬지 있지?
엄마가 꼬지 다 끼워가지고.
손가락 지났을 때는 엄마의 어묵 그 찌개가 참 좋은데.
네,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와, 우리만 사투리하고 니가 사투리를 안 하노?
보고 싶더라고요.
엄마는 아우가 없어.
어? 내 거는 왜 붙을 생각을 안 하느냐?
아, 여기 불도 못 붙였어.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신문이 너무 두껍다. 좋아, 좋아. 성냥을 때리 박아.
박아.
불타오르네. 와, 야, 그만 불어라. 와, 이거 어떡하노? 야, 카메라 터진다, 카메라 터진다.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야, 이거 여기 있네.
범규 잘한다, 범규 잘한다.
야, 또 원투데이 아니잖아요? 갑자기 알람이 딱 떠가지고. 너가 춤추다가 이런 거 놀아니까 빨판 같은 게 날 잡는다니까 자꾸.
그리고 규, 범규.
네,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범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환영합니다. 두 분 이제 놀토 함께 해주셨는데 놀토 분위기 어때요? 와보시니까.
좀 프리하고.
네.
프리하고.
경상도네요. 경상도.
고향이 어딥니까?
고향이 어딥니까? 아니, 목소리가 굉장히 정감 있고 좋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고향이 어디예요?
고향이요?
예.
안 들어도 알 것 같지 않아?
대구 북구입니다. 대구.
대구야?
네.
대구 후배네.
놀아라. 놀아라.
맞다!
야, 네 영어학원 다녀봤자 서울 올라오니까 다 까먹더라.
그래!
야, 이게 맞다. 그냥 그 시간을 즐기고 됐다. 그냥 다 필요 없고 게임 열심히 하고.
그래. 그래.
네 하고 싶은 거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금 다 해놔라. 나중에 후회한다. 나는 서울 올라오고 나서 제일 후회했던 게 못 논 게 제일 아쉽다.
그래!
이게 맞다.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 됐어.
와!
와. 야, 이거 금방 모으겠다. 한글 읽으면 돼. 형 채워야 돼.
나도 몰라, 나도
맞추. 아, 그럼요. 잠깐만, 이거 알로에 아니야? 왜 이렇게 끈적끈적거려요? 어, 이거 봐요, 안에. 형, 흰자랑 노른자 분리할 수 있어요? 응. 야! 뭔가 1일 1일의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하고 난 여기 소금 넣을. 야, 이 머리카락 자꾸 다 가져간다. 아, 대구 사는 이민혁. 안 늦었으면 내 연락해도 되나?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 날이 좋아갖고 아니면 날이 좋지 않아갖고. 아, 날이 적당해갖고.
그 모든 날이 좋았다. 우리 밤바이들 사랑한대, 사랑한대. 누구야? 어, 여보세요? 아, 우리 반 얼짱 성규 아이가?
응.
아, 장기자랑 같이 나가자고?
응.
근데 난 니 말고도 뭐 연준이랑 뭐 그 멀리서 온 그 휴닝카이 있다 아이가 걔.
어? <laughs> 네.
걔 하나랑 뭐 또 뭐 경차이 뭐 유빈 뭐 내랑 같이 하자 사이 너무 많은데? 그래, 아, 나 일단은 내가 뭐 좀 깊게 생각을 해볼게. 어이.
잘하는데?
우리 이 연주이가 이 댄싱 머신이긴 한데. 아, 웃자면 좀. 마, 그만 매운 거 먹자.
마 그러노. 나 순한 떡볶이 먹고 싶은디.
신분디? 아, 제주도에서 오셨군요. <laughs> 마, 떡볶이 매운 게 최고다. 쿨피스 사줄게.
뭐라카노. 아. 순한 맛이 최고 아니다. 역시 난 매운 거 못 먹는다.
마, 내가 음료수 사준다 안 카나?
어느 음료를 사줄 거죠?
마, 과일 음료수 사줄게.
1.5리터 가능하죠?
포도로 사준다.
아, 너무 좋아. 매운맛으로 가자.
맞다, 아이가 음료수 먹으면 되지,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두 맛 다 먹는.
여보세요? 형아, 나 지금 V앱 중이거든. 그 혹시 엄마 뭐해? 엄마 좀 바꿔줘. 어. <laughs> 싫다 해도 가서 핸드폰 던지고 온나? <laughs> 엄마 V 보고 있잖아. <laughs>